이제 마지막으로 암기예요. 똑같은 걸 세 번 하죠. 세 번 하는데 이번에는 여기 있는 것만 외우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다 이해를 했으니까 이제부터 외우는 준비를 합시다. 자, 외기 시작합니다. 접속사는 뭐다? 문장. 그죠? 문장은 주어 동사. 여기 뒤에 목적어가 있기도 하고 없기도 하죠. 연결하는 방식인데 동등은 사실 앞에서 뒤로 주르륵 해석하면 되죠. 앞집 뒷집이니까. 그러니까 not money but wisdom is what I want죠. 돈이 아니라 지혜가 내가 원하는 거다. It is true, he is rude. 그가 왜 무례하다는 건 사실이지만 그러나 he is innocent. 그는 죄가 없다. 그 소리죠. Either you or I am to blame. 당신도 나도 당신이나 나나 둘 중에 하나겠죠. 당신이 비난을 받거나 내가 비난을 받게 되거나 받거나. Neither you nor I am to blame. 당신도 나도 비난받지 않아야 된다. 않는다. I don't know. 모르겠다. Nor can I guess. 짐작할 수도 없다. 종속은 문장의 일부가 되는 거죠. 종속, 노예가 되는 거죠. 종속, 속하는 거죠. 연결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명사절은 주어로 쓰이는데 은는 이가죠. It is certain that he is gone. 그가 가버렸다는 사실. 그지? 그것은 확실하다. Whether he will consent or not. 그가 동의하든 안 하든 간에 그것은 의심스럽다. 아주 의심스럽다. 목적어. I know that you are diligent. 당신이 부지런하다는 것, 그것을 나는 안다. I wonder if the news is true. 뉴스가 사실인지 나는 궁금하다. Or the truth is that I forgot to do it. 내가 그것을 할 수 있다, 하는 걸 잊어버렸다. 그것이 the truth, 사실이다. is 뒤에 나오는 거니까 or 쓰죠. 동격, 이거는 두 개 같다는 소리죠. 동은 동이 같다는 소리예요. 격은 같은 자리다, 뭐, 자격이다 그런 뜻이죠. I heard of the news that he died. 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다. The news that he died, 그가 죽었다는 거는 is not true. 사실이 아니다. There is no doubt but that he was murdered. 그가 살해되었다는 거에는 의심이 없다. 사실에는 의심이 없다. 형용사절은 관계대명사절인데 하나만 예를 들자면 the child whose parents are dead, 부모님이 돌아가신 아이가 is an orphan. 고아다. 부사절, 때, 이유, 목적, 결과, 조건, 양보죠. 때부터 보면 he drove wildly, 요란스럽게 예, 야단스럽게 운전하더니 till 마침내 뭐 할 때까지 he ran into truck, 트럭에 추돌할 때까지 트럭 밑으로 들어가 버렸죠. 달려 들어가서. It was not until we lose health, 우리가 건강을 잃을 때가 되지 않는다면 that we know is true. 우리는 사실을 그것의 가치를 모른다. 건강을 잃을 때가 되어서야 우리는 그것을 가치를 알게 된다. 그런 거죠.
It will not be long, 오래지 않다. 뭐가? Before we know the truth. 진실을 알기 전까지 오래 걸리지 않을 것이다. I shall never forget your kindness as long as I live. 내가 살아있는 한 친절을 잊을 수 없, 당신의 친절을 잊을 수 없을 것이다. 이유 때문에죠. It was so hot. 그렇게도 더워서. It was such a hot day. 그렇게도 더운 날이어서 that we went swimming. 수영하러 갔어요. He passed the examination. 시험에 통과했는데 not because he was lucky, but because he worked hard. 운이 좋아서가 아니라 열심히 일해서 통과한 거죠. 목적이죠. He worked hard so that 뭐뭐 하기 위하여죠. In order that 이게 더 정확하죠. In order 뭐뭐 하기 위하여 그런 뜻이요. 성공하기 위하여 열심히 공부한 거죠. I went early. 일찍 갔어요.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I got a seat, good seat. 조건. If I were you, 내가 당신이라면 I wouldn't do that. 그렇게 안 할 거야. 어? 가정법이죠. 예, 가정법은 요거 갖고는 안 되고 설명을 길게 해야 돼요. Even if we are not rich, 부자가 아닐지라도 we have good friends. 좋은 친구들이 있어. Whether he comes or not, 그가 오든지 안 오든지 간에 it does not concern me. 내 신경 쓰지 않아. Young as he is, 그가 젊을지라도 어릴지라도 he is very careful. 이땐 젊다기보다 어린 거죠. 안, 그러니까 양보니까 좀 안 좋은 거죠. 양, 뭐, 좀 뭘까, 자기 위치를 좀 물러서는 거죠. 그런 뜻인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여기서는 어릴지라도 이게 더 젊지로다 보다 더 강조가 되죠. 그는 매우 조심스럽다. Sick or well, she is always cheerful. 그러니까 아프거나 그렇지 않거나 간에, 그죠? 그녀는 언제나 명랑하다. 포함은 이거는 나중에 따로 할 텐데, 이건 따로 공부를 할 거예요. 따로 이거 굉장히 길게 할 텐데, 그래도 지금 하는 거는 이게 이제 그 접속사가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그래요. When I walked, 그죠? When I walked를 어떻게 줄였냐면 walking으로 줄여버린 거죠. 왜 그러냐? 왜 그러냐? 앞에가 여기 walking으로 줄어 있다 그러는 거는 굉장히 쉬워요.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아, I가 생략됐으니까 똑같으니까 안 쓴 거구나 알 수 있잖아요. 그럼 요게 왜 줄였을까? 이거는 요게 핵심 문장이 있잖아요. 요건 뭐야? 요거는 일부니까 종속이니까 줄였을 거예요. 그러면 부사절이잖아. 그 부사절 중에 뭘까 한번 찾아 생각해 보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때라는 것만 찾을 수만 있다면 사실은 줄여도 되는 거예요. 그죠? 내가 걸어 내려갈 때, 그 길거리 걸어 나갈 때 그녀를 만났다. 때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 그건 저절로 생략된 거야. 그러니까 보통 생략을 했다는 거는 짐작이 가능하다. 그런 소리예요.
특수구문. 왜냐하면 주어, 동사, 목적어의 기본 구조가 언제나 이렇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닌 사례가 가끔 있다. 그게 특수하다는 거죠. 특수. 그래서 특수란 말 쓴 거예요. 특수. 그죠? 이것만 외두시면 돼요. 더 없다는 거죠. 도치, 뒤집어졌다는 소리예요. 자, 위치가. 요 위치가 뒤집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I saw the movie는 맞았는데 여기 so did I. 뒤집어졌죠? 나도 그래. He will not go there. 거기 안 갈 거야. No will I. 나도 안 갈 거야. Happy is the man who is contented. 그지? Who is the man who is contented. 그가 만족하는 사람이 행복하다 이거죠. 강조. I do think you ought to do it. 이때 do는 think를 강조한 거죠. I do think. 그죠? 그렇게 내가 해야 돼 라는 거를 강조하는 거예요. Think. 그 생각한다는 걸 강조한 거죠. It is that 구문이죠. It is you that I like you best of all. 내가 좋아하는 건 바로 너야. 내가 가장 좋아하는 거는 다른 사람 오해하지 마. 바로 너야. 이 소리죠. I waited for him for hours and hours. 짐작이 금방 되죠. 이거는 또 이게 잘못 썼겠지. I have been to the barbers. 이발소에 갔다 왔어. 그 소리죠. 당연히 샵이 생략된 거죠. He is younger than I. I 요거 굉장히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요. 자꾸 설명하는 이유는 that이 이게 접속사라는 사실을 잘 모르니까 이 뒤에가 문장이란 말이에요. 이게 I am young이라는 문장인데 than을 뭐뭐보다 이렇게 공부하는 경우가 많아요. 한국 애들은, 한국 학생들은 그냥 뜻으로만. 그래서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서 I를 잘 이게 기억을 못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설명을 해요. When angry, 화가 났을 때 you are죠? 왜냐면 여기가 있으니까. Count 10 before you speak. 말하기 전에 열을 세라. We can and indeed must. 그죠? 할 수도 있는데 하지만 정말로 도와줘야만 한다는 거죠. 가난한 사람들을. A man of virtue. 덕이 있는 사람이 not of wealth. 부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 덕이 있는 사람이 deserves our respect. 우리의 존경을 받을 만하다. 삽입. He was, as everyone knows, a good friend. 모든 사람이 다 알다시피 그는 좋은 친구다. 동격. John the Butcher. 이게 동격이죠, 둘이. 그러니까 푸주한 존이 is an honest man. 정직한 사람이다. The fact that he did it. 그가 그렇게 했다는 그 사실, 바로 그것이 is beyond question. 의심할 여지가 없다. He tried to save the little from drowning at the cost of his own life. 자신의 생명을 바쳐서 꼬마아이가 또 save를 구했다는 거죠. 뭐로부터? 빠져 죽는 것으로부터 구하려고 노력했다. This is a hero's act. 이 전체를 말하죠. 문장 전체가 동격이라는 거예요. 이렇게.